나 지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안에 모든 죄를 십자가 앞으로 이 시간 주의 말씀 듣기 원하니 주 내게 말씀하소서. 내 맘 드립니다. 나 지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안에 모든 죄를 십자가 앞으로 이 시간 주의 말씀 듣기 원하니 주 내게 말씀하소서. 내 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때론 눈물이 앞을 가려서 우울할 때 있지만 그럴 때도 우리 기억해요. 우리의 아빠 하나님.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때론 눈물이 앞을 가려서 우울할 때 있지만 그럴 때도 우리 기억해요. 우리의 아빠 하나님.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샬롬, 우리 물댄동산 유년부 친구들, 지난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우리는 이번 한 달 동안 하나님에 대해서 나눌 거라고 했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나누었어요. 그러면 오늘은 어떤 하나님을 만나게 될까요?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출애굽 여정의 첫걸음을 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드넓은 광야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광야의 낮은 무척 덥고 밤은 무척 추웠어요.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몰랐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태양을 가려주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매서운 추위를 견디도록 보호해 주셨어요. 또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움직이셔서 그들이 나아갈 길도 인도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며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처럼 이스라엘과 늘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나아갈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으앙 하고 아기가 울고 있어요. 그러면 아기의 부모님들은 어떻게 해주시나요? 우리 아기 일어났니? 엄마 여기 있어. 라면서 아기를 따뜻하게 안아주고 토닥일 수도 있고요. 아빠는 기저귀를 갈아줘야겠구나 라면서 아기를 깨끗하게 씻겨주고 새로운 기저귀로 바꿔주고 또 맛있는 우유도 먹여주죠. 이처럼 하루 종일 아기를 돌보느라 정신없이 하루가 흘러가요. 조금 더 커서 아기가 걸음마를 하게 되면 좀 나아질까요? 아니요. 조심! 그렇게 하면 위험해. 그쪽으로 가면 부딪힐 수 있어. 라면서 어디로 튈지 모르는 아기 곁에는 항상 누군가가 함께 있어야 해요. 아기가 건강하게 잘 자라기 위해서는 항상 함께하며 돌볼 사람이 필요하지요. 오늘 성경 말씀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아기와 같은 상황에 처해 있었어요. 힘든 노예 생활 끝에 모세를 따라서 출애굽을 한 그들 앞에는 끝없는 광야가 펼쳐졌거든요. 사실 가나안으로 가는 가장 가까운 길은 블레셋 사람들이 사는 땅을 지나서 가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광야라는 험난한 길로 인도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가 도대체 어디야? 아, 너무 더워. 그늘도 하나도 없어. 어두워지면 어디에서 쉬지? 막 저기에서 못된 짐승이 우리를 해치려고 하면 어떡하지? 라면서 계속 걱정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혼자가 아니었어요. 자기 백성을 불러내신 하나님께서 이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저벅저벅저벅 걸어갈 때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저게 뭐야? 구름이 움직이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구름 기둥을 보내주셨어요. 이 구름 때문에 시원한 그늘도 생겼고요. 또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향대로 이 구름 기둥을 따라서 쭉 잘 따라서 걸어갈 수 있었어요. 밤이 찾아오자 누가 말했어요. 아이, 너무 추워. 그러자 하나님은 불기둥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어두운 밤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갈 길을 비추어 주셨고 이 불기둥이 멈추면 그 주변에 장막을 쳐서 모두가 따뜻하고 안전하게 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어요. 이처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길을 인도했어요. 우리는 길을 모르면 지도를 찾거나 아니면 내비게이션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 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이 나아갈 방향을 알려주셨어요. 또 가야 할 때와 머물러 있어야 할 때도 알려주셨어요. 구름 기둥이 멈추면, 불 기둥이 멈추면 백성들은 거기서 멈추고 이 기둥들이 나아가면 기둥을 따라 열심히 걸어가면 됐거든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언제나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계시는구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고 하나님을 느끼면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용기를 내서 하루하루 광야 생활을 이어갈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 가나안으로 나아가는 모든 길에 한순간도 빠짐없이 함께 해주셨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자기 백성들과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이세요. 험난한 광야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도 함께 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 곁에 머물러 있기만 하신다는 뜻이 아니에요. 모든 순간, 모든 곳에서 우리들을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필요를 아신다는 뜻이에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따라가지 않았어요. 앞에서 그들을 인도하고 또 곁에서 보호해 주셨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친구들이 잠들었을 때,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공부할 때, 길을 걸어갈 때, 친구들과 놀 때 언제나 어디에서나 단 한순간도 우리의 곁을 떠나지 않으세요. 그래서 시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앞서서 이야기한 것처럼 아기는 항상 관심과 도움을 필요로 하지만 누군가 하루 종일 빈틈없이 아기만 바라보는 일은 불가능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한순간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품 안에 안아주시고 우리들을 바라보고 지켜주고 계세요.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아시고 우리가 어려움을 만났을 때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들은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가장 평안하고 가장 안전하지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요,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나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나요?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대답했을지 모르겠는데 혹시라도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나요? 아니면 하나님이 나랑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것을 혹은 쉽게 잊어버리고 있진 않았었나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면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어요. 내가 길을 걸어갈 때도, 내가 집에 있을 때도, 내가 학교에 있을 때도, 학원에 있을 때도, 내가 언제나 어디에서나 누군가와 함께 있건, 내가 깨어서 활동을 할 때도, 내가 잠이 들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어요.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이러한 고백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입술에서 나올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는다면 언제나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서 걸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은혜의 발자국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기도하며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마음을 하나님 앞으로 모아 기도할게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나의 모든 삶 속에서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깨어 있을 때도, 잠들었을 때도, 또 길을 걸어갈 때도, 집에 혼자 있을 때에도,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을 때에도 언제나 어디에서나 모든 순간 속에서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비록 코로나와 여러 가지 상황으로 많이 혼란스럽고 걱정과 어려움이 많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품 안에서 든든히 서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용기와 힘을 더하여 주세요. 추운 날씨 속에서도 우리 친구들과 모든 가족들이 있는 곳에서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머리끝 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세요. 물댄동산 유년부 친구들과 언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